김충식 특검법을 어, 최혁진의원이 발의를 했습니다. 네, 그 열린공감 그분도 거기 서서 기자회견하고 하는 거 나오더라고요. 네, 우리가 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이 김충식이라는 사람이 정말 너무너무 많은 부분에 관여를 했고 문제 있는 행동들이 너무 많고, 그런데 이게 이제 일가, 일개 민간인으로서 뒤에서 움직이고 있어서 참 애매합니다. 이 사람을 그 뭐 어떻게 이 사람이 뭔가 이름을 걸고 책임이 있는 무언가를 하지를 않아서, 그러다 보니까 음, 자, 증거는 차고 넘, 넘쳐도 그랬었는데, 자, 특검법을 발의했는데, 오, 몇 명인가? 의원님 열 몇 명인가 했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자, 이게 발의를 했는데 통과를 할까 한번 볼게요. 근데 김충식이라는 이 사람은 민주당 안에도 얽혀있는 의원들이 꽤 있는 것 같고, 국힘은 물론이거니와 뭐 정말 마당발인 것 같아요. 자, 김충식 특검법이 발의가 될까 볼게요. 음. 김충식 특검법이 발의가 될까? 볼게요. 발의가 될까요? 항상 보면은 요리조리 빠져나가는 느낌이 너무 많은 사람, 이 사람은. 그게 주변에 사람들이 너무 얽혀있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특검법이 발의가 될까? 그랬어요. 이거 통과시키는 거가 조금 어려움이 있겠는데요. 음, 한 번에 통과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한 번에 통과가 안 된다. 여기에 있잖아요. 얽혀있는 사람들이 많다. 얽혀있는 사람들이 많다. 이거를 자, 지금 몇몇 사람들이 우리 이 김충식 특검 발의해야 합니다 하고 의견을 맞췄어요. 그런데 지금의 상황이 있잖아요. 팔 번 소드.
방해자로 사펜이 나왔습니다. 특검이 되면 곤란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. 있어요. 왜? 자기들이 같이 김충식하고 얽혀있는 것이 있는 사람들이, 그 사람들이 있다. 주변에서 봤을 때 이 과거 청산의 부분에 있어서 매우 그게 있다라는 거죠. 여기에 김충식하고 같이 어, 나도 저 사람하고 연락하고 걸릴 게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. 이게 됐으면 하는 희망을 품고 가는 거는 맞아요. 스타카드. 그런데 구 번 완즈거든요. 결과적으로 그렇게 쉬운 모습은 아닐 것 같아요. 아슬아슬하게 떨어진다거나 뭔가 좀 잘 안 되는 모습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숫자, 통과되는 숫자가 있잖아요. 의원들 투표해서. 두 번째 정도 발의하면 될까? 네, 데스 나오니까. 한 방에는 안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이 필요성을 굉장히 좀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특검 쪽에서는 김충식하고 김건희 특검이든 내란 특검이든 여기까지 어떻게 이 사람을 할 수 있는 내용이 그 여력이 그 육 개월 안에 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거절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, 그 열린 공감 얘기하는 거 보니까. 자, 그래서 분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거에는 좀 숫자가 모자랄 것 같이 보여지는 모습이에요. 그렇죠. 두 번을 하든 세 번을 하든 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음. 김충식 특검법이 통과가 되면 김충식이 벌을 받을까? 어, 벌 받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그죠? 음. 받을까? 왜요? 음? 특검만 되면요. 특검만 되면 벌은 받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벌 받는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. 수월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 수사가 수월하지 않다.
굉장히 그 이 특검 검사가 애를 먹어가면서 가는 모습이기는 하지만 될 거다. 벌은 받을 수 있을 거다. 같이 보여지는데 그 전에 조금 문제가 있네요. 이거 음. 우리가 이거 반대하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좀 봐야 돼요. 그러면 이 김충식 이거 특검 반대하는 사람이 결국 얽혀있는 사람 아닌가요? 네. 나중에는 좀 끈질기게 가야 되기는 하지만 이 사람을 벌 줄 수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렇게는 봐요. 근데 그 과정이 너무, 예, 어려워요. 좀 뭔가가 좀 밝혀져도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도와주지 않고 그러는 모습이 있습니다. 음, 수사에 협조를 하지 않는다든지 여러 가지로. 그래 보이는 모습이네요. 네, 꼭 통과, 어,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 번 도전하시더라도.